시편 백십구 편 두 번째 말씀입니다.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구 절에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라는 말씀을 봅니다. 여기서 청년이라고 하는 것은 어린 소년을 말합니다. 아직 어른이 성인이 안 된 젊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보통 세상에서는 어, 어린 사람이 무엇을 말을 하거나 어린 사람이 무엇을 한다고 하면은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사람이 이렇게 말하며 어느 정도 나이와 연륜이 있을 때 무엇을 하라라고 보통 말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도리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구 절에 보면은 청년이, 어린 사람이 무엇으로 자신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의 답입니다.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이 포스트 모더니즘 이 사회에서는 어, 절대 진리가 없습니다. 절대 진리가 없다 보니까 내가 진리가 돼버립니다. 또 목소리 큰 사람이 진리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법도 없고 어떤 진리도 없고 그냥 힘 있는 사람이 그냥 큰 소리만 내면은 그게 진리요 법이 돼버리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양심의 가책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 사회 시민이나 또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의식도 깨닫지도 못합니다. 마치 어, 사람들이 점점 점점 죄송합니다. 저질화되어 갑니다. 이 저질화되어 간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사람이 짐승화되어 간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짐승화되어 가고 있는 그 모습의 대표적인 예가 이 소돔입니다. 이 롯이 자기가 눈에 좋은 대로 소돔성을 택하여 거기에 갔죠. 분명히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도 받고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도 분명히 알지만은 그러나 자기가 보기에 좋은 곳, 마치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에덴과 같고 애굽과 같고 이렇게 하면서 소돔으로 가죠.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는 그 롯이 끙끙 앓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이 창세기에도 잘 아시다시피 롯이 살던 그 소돔 성에는 분명히 사람들이 살았으나 우리가 입으로 담을 수 없는 그러한 짐승의 모습에 사람들이 살았죠. 지금 현재 우리 이 시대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우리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과거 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만 하더라도 입에다 담을 수 없는 일들, 사건들이 지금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나타나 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경각심을 받는다기보다는 오히려 신기하게 호기심으로 그렇게 달라들죠. 그러니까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일들을 우리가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에 대한 그 교육이 어렸을 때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들어가지 않고 세상에서는 머리가 큰 다음에 뭘 얘기합시다라는 그 논리입니다. 근데 어, 머리가 커버리고 나면은 이미 인성이 다 커버린 상태에서 다른 어떤 것도 들어올 수 없죠. 오늘 여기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 처음 시작은 어린 사람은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어렸을 적부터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렸을 적부터. 그래서 어렸을 적에 이 말씀 교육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고 머리가 어느 정도 큰 상태에서 어른이 된 상태에서 말을 듣게 되면은, 말씀을 받게 되면은 거기서는 굉장히 이 부딪히죠. 부딪히고 자기 주관을 계속 나타내서 그 말씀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 잠언 이십이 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마땅히 행할 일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되죠. 근데 온전히 서는 것을 언제 배워야 되냐면은 우리 어렸을 때 배워야 됩니다.
가장 이상적인 것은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부터 배워야 되고 그 다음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 말씀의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 자꾸 이 세상의 지식과 이 하나님의 이 지식과 계속 충돌을 하면서 계속해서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합니다. 어, 신학교에서 어, 배울 때도 말씀을 계속 외우라고 합니다. 어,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교수님인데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성경 말씀 외우세요. 어떻게 외웁니까? 매일 외우세요. 얼마나 외워야 됩니까? 매일 하루에 두 시간씩 외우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목회를 시작해서 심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심방이 계획되기 전에 두 시간 말씀을 외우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서 그 교수님이 기도하시는데 그냥 성경을 이렇게 따옴표를 하면서 계속 읽는데 그게 아주 절묘하게 이어지더라고요. 절묘하게 이어지면서 많은 거를 외우시다 보니까 그 상황에 맞는 말씀이 막 튀어나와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약간 좀 속으로 반대했었습니다. 저게 암기지 뭐가 기도야. 근데 제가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면서 계속 해서 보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외워서 말을 하잖아요. 그럼 그 말에 내가 따라가게 됩니다. 내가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랑 얘기할 때 내가 암기한 말이 계속 나와요. 제가 저기 강의할 때도 누구에게 이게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답변을 할 때 제 생각을 가지고 답변을 하게 되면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지-, 질문이 오는데 그냥 외워진 말씀 가지고 아니면 그 성경 말씀 가지고 답변을 하게 되면은 더 이상 답이 질문이 없어져 버려요. 어, 어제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습니다. 어, 근데 그 친구가 상당히 이제는 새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여태까지 육십 전까지는 매어져 있는 생활, 그리고 내가 가족을 지켜야 되고 내가 진급을 해야 되고 하는 그 생활에 내가 이렇게 쭉 했었는데 이제 육십 넘어오고 보니까 이제 그런 것도 다 없고 아이들도 다 컸고 그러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 몸이 말하는 대로 살아야 되겠다.
내 몸은 내게 아닌데 내 몸이 피, 싫다고 하는 거를 내가 전에는 싫어도 나는 저 사람을 만나야 돼. 싫어도 나는 이거를 해야 돼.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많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 몸이 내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내 몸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젊어졌대요. 병도 다 낫고. 근데 거기서 다 좋은데, 참 좋은 건데 그 몸이 몇 년까지 살 거야? 우리 인간이 분명히 우리 게 아닌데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 말고 그 다음 세상은 어떻게 살 거야? 이 세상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준비하면서 근데 너는 오는 세상에 대해서는 왜 아무 얘기가 없어? 무엇을 여행을 하기 위해서 삼 년 전부터 준비를 했대요. 근데 영원한 세상을 위해서는 왜, 왜 준비를 안 하지? 어, 거기까지만 운을 띄고 헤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이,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이 세상을 어떻게 잘 살아야 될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을 포기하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길어야 팔십 년. 진짜 요즘에 백 세 세상이라고 해서 백 년이라고 칩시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영원, 영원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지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생각이나 우리 마음은 항상 이 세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보통 이 세상만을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호흡이 끝나는 그 순간에는 늘 마음이 답답하죠. 왜냐하면 얻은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오늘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우리의 인생은 성장해서 무엇을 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내가 어떻게 행해야 깨끗하게 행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늘 기억하고 거기에 따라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청년에게만 해당됩니까? 어린 사람들에게만 해당됩니까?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 이 시간, 이 지금부터 우리는 청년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으면 우리는 이 말씀을 받은 순간부터 우리는 어린 사람입니다. 이 시간부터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나의 행실이 깨끗하게 됩니까? 라는 그 질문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만 지키라. 성도 여러분, 우리 남은 여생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몇 년 남았습니까? 이십 년 남았습니까? 삼십 년 남았습니까? 우리 주한이가 제일 많이 남았을 텐데, 주한이 아무리 오랫동안 해도 아마 칠십 년? 그, 이, 그 이후의 생은 사실 자기 의지대로 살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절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는 청년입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깨끗함을 얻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라. 세상의 도리나 세상의 어떤 인문학이나 세상의 어떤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귀를 너무 기울이지 마십시오. 그 친구가 책을 일 년에 한 백 권 정도 읽어요. 그리고 뭐 불교, 천주교, 기독교 무슨 모든 서적을 다 섭념하면서 읽더라고요. 특히 인문학을 많이 읽으면서 강의도 듣고 매일 하루에 한 시간씩 듣는다고 합니다. 결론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사느냐. 오는 세상이 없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갈 때 뒷모습을 봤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왜 너는 이 세상만 생각하니? 우리는 영원한 존재야. 왜 영원 세상은 생각하지 않지? 왜 여행 때문에 삼 년은 준비하면서 영원한 세상은 왜 준비를 안 하지? 제가 그 말을 할 때 얼굴이 완전히 이 굉장히 무거움으로 확 덮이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또 만나려고 합니다. 지금은 성당에 다닌대요. 제가 그랬어요. 나도 성당에 다녔었는데 성당에서는 이 생애만 가르치더라. 저한테 물어봐요. 왜 종교를 바꿨냐고. 그래, 성당에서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살고 잘 사는 것만 가르치더라.
영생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더라. 말씀은 읽긴 읽는데 저 세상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더라. 나 그래서 바꿨어. 진도 거기까지 나갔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십 절 보십시오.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십일 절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십이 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죠. 지금 그 다음에 그 결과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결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십삼 절 내가 내 입술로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말씀을 받았으면 내 입술로 내가 선포하겠습니다. 십사 절 내가 주님의 증거, 주님의 그 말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길을 내가 기뻐하겠습니다. 십오 절 주의 법도를 내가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기서 묵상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그 묵상한다는 얘기는 그냥 생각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 속에 들어가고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고 그래서 그 말씀과 내가 계속 왔다 갔다 이 교제하면서 내가 말씀이 되고 말씀이 내가 되는 그 과정이 묵상입니다. 그냥 생각으로 따지는 거 아니에요. 내가 말씀의 지배를 받고 말씀이 나를 주장하고 하면서 말씀과 내가 혼연일체가 되는 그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서 뭐 어떻게 되죠? 십오 절에 주의 길들을 주의하며, 여기서 번역이 주의한다고 되어 있는데 원어적인 거라면 내가 주의 길에 눈을 꽂으며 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주의 길에 내, 내 모든 이 마음을, 내 눈을 그 주의 길에다 꽂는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 보십시오. 내가 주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청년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기뻐하며 그 말씀을 내 입술로 선포하며, 타협이 아닙니다. 협상이 아닙니다. 선포입니다. 선포하며 내가 주의 말씀을 내가 깊이 묵상하고 주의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길을 내가 온 힘을 다하여 전심을 다하여 내가 쏟아놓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백십구 편 어떤 사람이 지었다 그랬죠? 바벨론 포로 끌려갔다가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과거 조상들이 범한 죄로 인하여 바벨론으로 끌려가기도 하고 거기서 태어나기도 하고 태어날 때부터 그들은 노예, 노예 신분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바로 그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옵소서. 어, 우리 다니엘서 잠깐 보시겠습니다. 다니엘 일 장 보십시오. 다니엘은 어, 최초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었던 그 부류 중에 한 사람이죠. 근데 다니엘이 소년 때 그 자신의 다니엘이 어, 용모도 좋고 그 다음에 모든 자질이 지혜도 좋고 하기 때문에 그 왕궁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뽑아서 지금 이 왕이 왕의 음식을 주고 그리고 왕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래서 거기서 어떤 그 지도자로 양성을 하려고 했었던 그 부류에 속했었죠. 우리 동방박사 나오죠? 동방박사에 나온 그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시대 어느 그 제국이나 왕궁에 잘 키워져서 거기에 그 나라가 필요로 하는 지혜나 지식을 요구할 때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박사요. 동방박사가 일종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일종의 그러한 박사 후보생입니다. 자, 그런데 다니엘의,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어떻게 했죠? 왕이 먹는 음식을 준다고 하니까 다니엘이 노합니다. 노예 신분에서 그 좋은 음식 주는데 왜 노합니까? 이유는 거기에 왕에게 들어가는 음식이 우상을 섬겼을 때 드렸던 제물들입니다. 고기라서 거부한 게 아니라 우상에 섬겼던 그 제물을 지금 왕궁에서 받아서 먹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다니엘이 안 먹는다는 것이죠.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보십시오. 다니엘이 지금 우리 나이 때로 하면 십 대입니다. 중학생입니다. 어찌 보면은 지금 주한이 또래 될 수도 있어요. 우리 현영이 또래 될 수 있고. 자, 팔 절 잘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다니엘이 한 겁니다. 지금 십 대 소년이 이런 뜻을 정한 겁니다. 만약에 이 뜻이 만약에 원인이 무엇이냐 뭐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왕명을 거역하는 거로 죽습니다. 지금 다니엘은 죽어도 좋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를 받는 자다라고 고백하며 자기 뜻을 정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현영아, 주하나, 여러분들이 어리다고 하여 그냥 부모님 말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뜻을 정하는 우리 젊은 청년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한이 알았지? 주 안에서 뜻을 정하는 것. 그것은 다니엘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청년들에게 해당되는 거요. 이곳에 있는 모든 우리들이 해당됩니다. 이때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내버려 두십니까? 아닙니다. 구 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백십구 편 구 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청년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내 행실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내 인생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나의 삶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만 지키라. 그 다음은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마치 다니엘처럼 어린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자기가 입술로 선포할 때, 선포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다니엘 길을 열어주시듯이 저와 여러분의 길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앞으로 얼만큼 더 살지는 잘 모르겠으나 지금이 바로 청년 때입니다. 지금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이 우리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임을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 자체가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옳다는 것을 또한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기 있사옵나이다.
저희들을 받아주소서. 그리고 이 순간이 바로 말씀을 받고 지키고 선포하고 기뻐하고 마음에 새길 이때가 바로 지금 우리가 청년의 때임을 증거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 새롭게 청년의 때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하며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 천국에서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각자의 삶이 이렇게 새로운 청년의 삶으로 변화됨으로 인하여 교회가 변화되고 이 나라가 변화되고 온 세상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